네, 오늘 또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은 어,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예, 많이 들어본 말씀이실 텐데요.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곳은 바로 베데스다 연못가입니다. 베데스다, 히브리 말인데요. 벳은 집이라는 뜻이고 헤세드, 그건 바로 자비, 은혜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은, 그 단어를 합치면 은혜의 집, 자비의 집이란 이름을 갖고 있는 곳이 바로 오늘의 배경이 되는 베데스다 연못가입니다. 이곳은 예루살렘 동북쪽에 있는 곳이고요. 이곳에는 수많은 병자들이 있었던 곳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물이 조금 움직일 때에 그 물이 움직임을 보고 물에 들어가면 병이 낫는다는 기적의 역사들의 소문이 있는 곳이 바로 이 베데스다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병자들이, 각종 병자들이 이곳에 와서 병 낫기를 위해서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렸던 곳입니다. 어찌 보면 오늘은 내 차례일지 몰라라는 기대감을 갖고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수많은 병자들 중에 오늘 한 사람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 사람이 어떤 병에 걸렸다라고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도 그 사람의 나이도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요한복음 오 장 칠 절에 보면 저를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못 들어갑니다라는 얘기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이 몸을 제대로 가눌 수가 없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건, 그 들고 나가라고 하셨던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이 제대로 움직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어디에 앉아서 어디에 누워서 계속 있었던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는 마비 증세가 아마 있는 사람이 아닐까라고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혼자 전혀 움직일 수 없는 사람, 자기 몸을 제대로 가눌 수 없는 사람, 오직 침대에 누워서 하루 종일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오늘 주인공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갑자기 제 어릴 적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어릴 때 아마도 초등학교 일 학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때 제 동생, 한 살 터울이 동생이 어, 간염에 걸려가지고 병원에 입원해 있은 적이 있었습니다. 어, 처음에 이 아이, 내, 제 동생이 간염에 걸린 다음에 집안이, 온 집안이 비상이 걸렸습니다. 아버지부터 어머니, 그리고 제가, 제 형제가 세 명인데 제 막내 동생은 어디로 보내서 그냥 케어하게 하고, 어, 제, 저 아랫동생은 병원에 가서 어머니가 케어하고 있고, 저는 집에 혼자 남아가지고 하루 종일 어머니의 케어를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아시죠? 짜장면 잔뜩 만들어 놓고 그거 먹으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하루 종일 저희 집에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동생이 빨리 낫기를 간절히 기도하기도 하고 이 애가 빨리 건강하게 돌아왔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한, 한 달 정도 제 동생이 이렇게 입원하다 보니까 제가 한 달 동안 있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뭐, 뭐, 뭐가 더 힘드냐? 어머니가 따뜻한 밥이 그립고 어머니의 사랑스러운 관심과 사랑이 너무나 그리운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어떤 마음이 드냐면 나도 아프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나도 저기 동생처럼 아프면 어머니의 사랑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아프고 싶은 마음에 동생을 찾아가면 괜히 동생이 먹는 음료수를 내가 먹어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하루하루를 지냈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드디어 아프게 됐습니다. <laughs> 어머니는 한 달 동안 둘째를 잘 케어하고 이제 나았다고 생각해서 다행이라고 했는데 갑자기 제가 아프니까 다시 한번 큰 절망 속에서 이제 병원 이제 그 케어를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병원에서 한 달 동안 있으면서 너무나 처음엔 행복했습니다. 야, 이제 내가 이 편안한 이 침대에서 어머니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행복하게 지내겠구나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루 종일 링게를 맞는데요. 한 삼 일은 좋았습니다. 그런데요, 삼 일이 지나니까 온몸이 근질근질한 겁니다. 밖에 나가서 뛰고 싶고 달리고 싶은데 그냥 링게를 맞아야 되니까 하루 종일 침대에 그냥 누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걸어 다니는 사람이 너무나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간호사가 제 링게를 교체할 때 지금 저를 꽂지 말라고 하고 제가 팬티바람에 온 병원을 달려고 돌아다닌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느낀 게 뭐냐, 아, 이 너무나 사소하지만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이거 정말 큰 축복이고 은혜라는 것을 그 당시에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삼십팔 년 된 병자, 오늘의 본문의 이 병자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불행하고 불편한 삶을 살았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한 달 남짓 그냥 침대에만 누워 있었는데도 너무 힘들고 어려웠는데 이 사람은 오랫동안 매일 자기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고 힘겹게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니 일을 제대로 할 수 있었을까요? 제대로 된 직장도 없이 정말 가난하고 경제적으로 어렵게 하루하루를 살았을 것입니다. 어느 누구의 도움 없이는 거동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받아야 됐고, 특별히 가족에게는 짐이 되고 도움 없이는 아무도 살 수 없는 그런 무기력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정말 누가 내 마음을 알아줄까? 누가 나의 어려움을, 처지를 알아줄까라는 외로움도 있었을 것이고, 가족을 향한 죄책감, 그리고 끊임없이 자기에 대한 무능력과 무력감으로 하루하루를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에게 대단한 모습이 보이는데 우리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물이 움직인 후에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은 어떤 병에든지 낫게 되었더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몸을 제대로 가눌 수 없는 병자, 끊임없이 절망 속에서만 살아갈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이 병자가 뭐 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보면 거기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더라. 거기가 어디예요? 베데스입니다. 베데스다라고 하는 곳입니다. 베데스다, 이 병 낫는 기적이 일어나는 곳. 그래서 수많은 병자들이 있지만 거기서 소망을 꿈꾸고 희망을 바라볼 수 있는 그곳, 바로 베데스다에 그는 삼십팔 년 동안 있었던 것입니다. 물이 조금 움직일 때에 내가 그 물에 들어가게 되면 나는 나을지도 몰라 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하루하루를 살았던 것이죠. 오늘 안 되면 내일, 내일이 안 되면 모레, 이렇게 삼십팔 년 동안 이 병자는 계속해서 소망을 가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야, 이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오랜 시간 동안 작은 희망 붙잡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게 쉽지 않은데 정말 이렇게 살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사람에게 감탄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주님께서 이 사람에게 이상한 질문을 하십니다. 우리 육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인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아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그거 알아요, 몰라요? 당연히 알지요. 삼십팔 년 동안 오랫동안 병을 얻은 사람 아닙니까? 병 낫기에 지금 어디가 있다 그랬어요? 베데스다 못가에 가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당연히 이 자리에 누워있는 이유는 뭐예요? 낫고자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너무나도 당연한 질문을 누가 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하고 계십니다. 저는 추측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을 낫게 해주려고 처음에 말을 걸어보려고 하는 그 타이밍이 뭐냐면 뻘쭘하니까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말을 걸면서 나아주시려고 했나? 이런 생각을 해봤더니 그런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사람의 형식적인 말보다 그 사람 내면 깊은 곳에 있는 마음을 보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아시고 그 마음에 반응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 깊이 있는 생각이나 갈망들을 바라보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기 때문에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사람 마음속에 있는 깊은 마음속에 다른 생각이 있을 수 있다라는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그 사람 마음속에 무엇을 보았을까요? 여러분, 지금 이 병자가 몇 년 동안 지금 병을 얻었다고 그랬어요? 삼십팔 년입니다. 일 년도 아니고요. 이 년도 아니고 몇 년이요? 삼십팔 년입니다. 그 사람은 매일 아침 일어나서 베데스다 못가에 누군가의 도움을 가지고 갔을 겁니다. 거기에 누워서 하루 종일 물이 움직이기만을 기다렸을 겁니다. 그 세월 동안에 어떤 사람은 병을 낫고 돌아가기도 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그런 축복을 받고 돌아가기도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삼십팔 년 동안 지속적으로 소망을 가졌지만 그 소망이 무너지는 경험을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소망과 절망을 반복하다 보면 어떤 모습이 나타나게 되느냐? 희망을 갖는 것 자체가 두려워질 때가 있습니다. 소망을 갖는 것 자체가 사치일 때가 있습니다. 그 희망 고문이란 얘기처럼 이 희망이 이 실패가 되고 절망이 되어 돌아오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 희망조차 갖고 싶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그냥 내가 병 없, 병 낫지 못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이 사실, 사실이 너무나 절망스럽기 때문에 그냥 습관적으로 베데스다 못가에 나왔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베데스다 삼십팔 년 동안의 병자의 그 이 사람 마음속에 있는 깊은 절망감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 말씀은 정말 주님 마음, 그 사람 마음속에 나는 나을 수 없어, 나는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절망을 바라보고 진짜 네가 병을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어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와 같은 마음을 많은 성도들이 갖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심방을 가서 여러 얘기를 하다 보면 기도 제목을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 제목 중에는 쉽게 응답되는 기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응답해 주셨던 아름다운 기도 제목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 동안 기도했지만 기도 응답이 되지 않아서 답답한 그런 문제들도 있습니다. 자녀들의 문제, 건강의 문제, 경제적인 어려움의 문제, 관계의 문제, 영혼 구원의 문제 등.
기도 제목은 내놓지만 진짜 이 기도 제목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거냐? 그 마음속에 솔직히 확신이 없이, 믿음이 없이 말씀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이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도 물어보시는 겁니다. 과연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 말씀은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물어보고 계시는 얘기입니다. 너의 삶 속에 오랫동안 기도하고 부르짖었지만 응답되지 않았어. 이제는 절망하고 포기하고 이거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신앙의 문제들이 있다라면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물어보고 계십니다. 과연 그것이 정녕 이루어지고 회복되고 역사될 줄 믿고 있느냐? 여러분, 정직하게 그 질문에 답하시기 바랍니다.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도 예수님의 이 무서운 질문에 말을 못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자기에게 깊숙하게 숨겨져 있던 이 절망들을 드러나 버리자 어떤 얘기를 하게 되느냐? 자기의 불행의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자가 내려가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물에 들어갈 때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 나를 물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번번이 실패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 노력했습니다. 열심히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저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고 나보다 더 빨리 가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내가 실패하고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라고 이 사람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얼핏 들으면 아주 그럴싸하죠. 논리적이고 현실적인 설명인 것 같습니다. 내가 못 받는 건 내 잘못이 아니라 상황 때문이고 주변 사람들이 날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입니다. 내가 불행한 이유는 환경 때문이고 다른 사람들 때문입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베데스다 못가의 환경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과 너무나 닮았습니다. 물이 한번 움직일 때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만 치유받는 곳이 베데스다였습니다. 선착순의 논리, 가장 먼저 들어간 사람만이 모든 것을 얻는 그런 곳이 바로 베데스다입니다. 지금 우리 현실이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더 빨리 준비하느냐, 누가 더 많이 가졌느냐, 누가 더 치열하게 경쟁해서 살아남느냐, 그래서 기회와 성공을 취하느냐, 이것이 바로 우리 현대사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갑과 을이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을과 을들끼리 경쟁합니다. 정규정, 정규직과 비정규직, 금수저와 흙수저, 가진 자와 못 가진 자가 경쟁하면서 기울어진 운동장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어떤 얘기합니까? 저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환경이 이런 걸 어떡합니까? 어떤 사람들은 금수저 물고 태어나지만 나는 흙수저 갖고 나 혼자의 힘으로 열심히 버티고 힘겹게 노력하며 살았습니다. 도저히 이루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도와준다면, 누군가를 나가 밀어준다면 내가 성공할 수 있겠지만 그런 사람도 없고 도와주는 사람 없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제가 이 자리에서, 실패의 자리에서, 불행의 자리에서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삼십팔 년의 병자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런 내 삶의 어려움과 불행이 남 탓, 환경 탓이라고 돌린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됩니까? 저 사람 때문이에요. 환경 때문이에요. 운명 때문이에요 라고 얘기하지만 그 정작 그 탓과 그 이야기들이 내 삶을 해결하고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오직 자기 합리화하고 그냥 그대로 끝날 뿐입니다. 아무리 현실이 힘들고 어렵고 환경이 안 좋아도 핑계만 댄다면 그것은 해결할 수 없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변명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사람이 삼십팔 년 동안 병을 얻고 고통스러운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른 사람 때문이랍니까? 아니면 환경 때문이랍니까? 아니었습니다. 죄를 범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누군가에게 큰 죄를 지었고 그 죄값을 그 사람이 지금 갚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왜 우리가 불행한지, 왜 우리가 지금 어려운 자리에 있는지, 왜 우리가 응답의 자리에 있는지, 응답의 자리에 지금 있지 않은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내면 깊은 곳에 우리 마음을 들여다보면 왜 우리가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있는지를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현실을 마주하는 것이 두렵기 때문에, 그 현실을 바라보는 게 너무 아프기 때문에 바라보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죠. 아, 저 사람 때문이야. 다른 사람 때문이야. 환경 때문이야. 운명 때문이야. 끊임없이 자기의 합리화를 하고 있지만 결국 문제는 누구에게 있느냐? 바로 나에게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게 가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누구에게 있다고요? 나에게 있습니다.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실패와 불행의 웅덩이 속에서 허우적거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의사가 정확한 진단을 해야 병을 제대로 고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삶의 문제도 정확한 진단을 내려야만이 다시 한번 소망을 품고 나아갈 줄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회피와 도망감이 아니라 정확하게 문제의 본질을 꿰뚫고 그것을 마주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주님께서는 굳이 좋은 말을 하셔야 되는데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너 죄 때문이야 라고 말씀하셨냐? 현실을 피하고 도망가는 그에게 현실을 직시하고 문제를 제대로 바라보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네가 낫고 싶으냐? 정말 네가 그 불행 속에서 회복되고 싶으냐? 그 고통의 구렁텅이 속에서 나오고 싶으냐? 다른 사람 탓하지 말고 환경 탓하지 말고 그 문제를 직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라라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어떤 이 말씀을 통해서만이 치유는 시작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 모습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뻔한 내용은 뭐예요? 주님이 그 사람 병자의 머리에 안수기도를 해서 병이 낫게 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보면 다른 복음서의 패턴입니다. 병자들이 오면 그렇게 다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은 그렇게 진행되지 않습니다. 주님이 이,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질문하신 다음에 이 사람의 머리 위에 안수하신 것이 아니라 이 사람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팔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우리는 한 문장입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지만 여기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예요? 일어나라. 뭐라고요? 일어나라. 두 번째가 내 자리를 들고. 세 번째가 뭡니까? 걸어가라 그랬습니다. 왜 주님은 먼저 일어나라고 하셨을까요? 이 사람이 지금 누워있으니까 일어나라고 하신 거겠죠. 하지만 저는 이 육신적인 말씀보다 더 중요한 얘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삼십팔 년 동안 이 사람은 겉으로는 믿음이 좋은 것 같았습니다. 내 병이 나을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매일 베데스다에 가서 그 기적의 역사가 나에게 일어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곳에 가는 것 같았지만 그 마음속에서는 끊임없는 실패와 낭망으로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 베데스다 못가에서 누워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끊임없이 다른 사람 탓만 하면서 환경 탓만 하면서 그 자리에 누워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거기서 일어나라. 거기서 일어나라. 더 이상 그 절망의 자리에 거하지 말고 새로운 삶으로 변화되는 인생을 살아가라. 그 말씀이 뭐냐? 일어나라고 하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내 자리를 들고 합니다. 내 자리를 들고. 그 자리는요, 누군가의 도움과 누군가 자기를 도와준 것에 대한 어떤 자리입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 늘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을 의지했습니다. 다른 사람 탓을 했습니다. 내가 불행한 이유는, 내가 어려운 이유는 다른 사람 때문이야. 나보다 더 빨리 달려가는 사람이 있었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뿐이야 라고 하시는 그 다른 사람에 대한 어떤 의지와 변명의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남 탓하거나 다른 사람을 의지하거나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삶이 아니라 네 자신이 그 문제를 바라보고 제대로 해결할 수 있는 눈을 가지고 그 자리를 해결해야 한다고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뭐 해라? 걸어가라. 뭐 하라라고요? 걸어가라. 이 사람이 걸어갈 힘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죠. 삼십팔 년 동안 걸어갈 힘이 있었으면 그 자리에 있었겠습니까? 근데 주님은 명령하십니다. 걸어가라. 무슨 말입니까? 걸어가기 위해서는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내 자리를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걸어가게 되면 그 걸어가는 힘은 누가 주시냐? 바로 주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늘 기적은 마치 감 떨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입만 벌리면 찾아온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낭망의 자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불행의 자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끊임없는 괴로움의 자리에서 우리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 어두운 동굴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광명의 자리에 나와야 하고요. 다른 사람을 의지하거나 다른 사람 탓하는 그런 습관적인 생각과 사고방식에서 벗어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때에 그 결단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해주시는 말씀일 줄 믿습니다. 더 이상 그 괴로움의 자리에 계시지 마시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끊임없이 여러분 환경하고 다른 탓하는 그 마음에서 벗어나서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